안녕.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 계속 해주셨던 봄맞이 블러셔 추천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날이 따뜻해지면서 제가 원래 좀 가을가을 느낌의 블러셔를 되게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화사하고 밝은 컬러의 블러셔들을 많이 써요. 그래서 날이 따뜻해진 겸 한번 블러셔 추천 영상을 찍어봐야 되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블러셔 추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우더 블러셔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바로 입생로랑 이십사 번 컬러입니다. 이거는 제가 연말에 구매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구독자님들께 선물로 드렸던 제품이기도 한데요. 요런 뽀얀 살구빛 컬러예요. 이게 진짜 일단은 이 입생로랑이 아무래도 백화점 브랜드다 보니까 제품이 되게 그 블러하게 예쁘게 올라가요. 근데 이 컬러도 이제 가을 뮤트, 저처럼 좀 톤이 밝으신 가을 뮤트 분들이랑 그리고 봄라 분들이 진짜 너무너무 사랑할 뽀얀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는 보통 흰기가 많이 들어가면 얼굴에 발색이 안 올라오는데 이거는 발색이 잘 올라와요. 그래서 이 컬러 너무너무 애정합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이런 브러쉬에다 묻혀서 톡톡 털어주고요. 발라볼게요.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살구 컬러입니다. 복숭아 살구 컬러? 완전 살구는 아니고 핑크보다는 오렌지빛이 조금 더 많이 가미된 컬러여가지고 복숭아 살구 컬러라고 설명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쁘죠? 이게 너무 발색이 뭉쳐서 올라오고 이러면은 그 뽀얀 느낌이 별로 안 사는데 이거는 뭉치지 않고 되게 고르게 잘 발색이 돼요. 그냥 마냥 흰기가 있는 컬러는 아니죠. 조금 더 진하게 올리면 이렇습니다. 예쁘죠? 가을 뮤트분들 뭐 톤별 상관없이 조금 봄에 화사하게 바르고 싶다 하면은 요거 입생로랑 이십사 번 블러셔를 추천합니다. 너무 예쁜 컬러입니다.
두 번째는 네이밍입니다. 특히나 좋아하는 컬러는 필로우라는 컬러랑 서먼이라는 컬러예요. 이거는 제가 일본 한정 컬러인데 쿠션 사면 주는 기획 세트에서 가지게 된 블러셔거든요. 이게 봄에 바르면 너무 예쁜 조합이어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필로우는 제가 진짜 자주 쓰는 컬러예요. 이거 되게 핑크 베이지 컬러인데 차분한 컬러예요. 그래서 어떤 메이크업을 해도 뭐 이질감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차분한 컬러인데 가을 뮤트분들이 일단은 베이스로 깔기 너무너무 좋을 컬러고요. 단독으로도 물론 너무 예쁜데 되게 은은한 컬러여가지고 저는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그리고 포인트를 올려주는 걸 좋아합니다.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이제 립 바를 때에도 베이스 컬러를 깔고 포인트를 올려주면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되잖아요. 블러셔도 마찬가지예요. 블러셔도 너무 진한 컬러를 그것만 한 개만 바르면은 얼굴이 되게 붉어 보이고 균일되지 않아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베이지 톤이 들어간 은은한 컬러를 베이스로 깔고 조금 더 상큼한 컬러를 발라주면 봄에 좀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이거를 이렇게 넓게 넓게 발라줘요. 이것도 발색이 엄청 진하진 않죠? 이런 핑크 베이지 컬러입니다. 예쁘죠? 제가 이거 계절 상관없이 진짜 잘 썼던 컬러예요. 필로우 컬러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진짜 상큼한 어, 코랄, 핑크 코랄 컬러예요. 이런 컬러 조그만한 브러쉬에 묻혀서 털어주고 올려줍니다. 저는 제 얼굴이 음, 컬러가 너무 피부 위에 많이 올라가면 안 어울리거든요. 블러셔도 너무 올리면 고구마가 돼요. 불타는 고구마. 화장 되게 진해 보이고 안 어울려 보이는데 이렇게 포인트로 발라주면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이런 컬러예요. 사실 이 네이밍 블러셔는 단독으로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뭐 만약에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사고 싶다 하시면은 가을 뮤트분들은 필로우를 구매하시고 봄라분들은 이거 서먼 컬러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런 컬러입니다. 조금 핑크기가 느껴지나요? 제가 핑크 베이지를 베이스로 깔고 핑크 코랄 컬러를 여기 포인트로 준 거거든요. 조금 더 화사한 컬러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삐아의 줄리엣 로즈 컬러입니다. 이거는 가을 뮤트분들이 좋아할 만한 컬러인데요. 이게 로즈 컬러인데 음, 붉은기가 진짜 없어요. 붉은기가 없고 되게 차분한 로즈 컬러인데 얼굴이 붉어지지 않는 컬러여가지고 너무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들이 조금 다 비슷하긴 하거든요. 제가 아까 이전에 보여드렸던 이거 네이밍이랑 비교하면 조금 비슷해 보이긴 해요. 근데 네이밍은 핑크 베이지라면 이거는 살구 베이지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단독으로 바르기도 좋고 베이스도 깔기 좋은데 저는 이건 보통 단독으로 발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음, 이 제품이 약간 가루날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 부드러워서 가루날림이 있는데 발색이 잘 올라오거든요. 제 기준 발색이 잘 올라오고 그리고 음, 약간의 약간의 뭉침이 있어요. 약간의 뭉침이. 그래서 이거를 베이스로 풀어주고 나서 포인트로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주면 그 뭉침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발색이 연하지 않게 확 올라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단독으로도 잘 발랍니다. 사실 저는 음, 옛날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는 뭐 가루날림이나 이런 거 사실 신경 안 써요. 왜냐면 제 얼굴에 올렸, 올렸을 때 예쁘면 되는 거여가지고 뭐 가루날림을 해서 제 얼굴에 막 너무 막 번지고 이런 게 아니라면 저는 뭐 그렇게 딱히 상관 안 해가지고 이 블러셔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를 발라볼게요. 제가 삐아에서 이번에 되게 여러 컬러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이 줄리엣 로즈 컬러를 제일 잘 쓰고 쌩얼에는 체리쉬라는 컬러가 있어요. 그게 되게 뽀얀 핑크 컬러거든요. 근데 그거 화장 안 했을 때 쌩얼로 갈 때 그거 발라주면 예뻐요. 되게 사람이 맑아 보여요. 근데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이 컬러입니다. 줄리엣 로즈. 너무 예쁘죠? 근데 제가 진짜 지금까지 계속 보여드린 컬러도 좀 다 비슷하긴 하죠. 네, 저랑 같은 톤인 분들은 정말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할 만한 컬러들입니다.
이런 컬러입니다. 예쁘죠? <gasps> 예쁘죠? 베이스 컬러. 포인트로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이 컬러는 그 봄라이트 분들도 좀 차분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실 때 사용하기 너무 좋을 컬러예요. 이거는 핑크 베이스가 아니어가지고 특히나 봄라분들 뭐 오렌지 계열, 좀 핑크 계열보다는 조금 더 오렌지 계열에 치우친 게 더 좋다 하시면 좋아할 컬러입니다. 사실 컬러 자체가 너무 튀지도 않고 너무 차분하지도 않은 컬러여가지고 호불호 없이 사용하기 좋을 컬러예요. 줄리엣 로즈 컬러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파우더 블러셔는 요거예요. 파이브바이브의 핑크 라떼라는 컬러입니다. 이것도, <laughs> 이것도 차분한 핑크 컬러인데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컬러들보다는 조금 더 진한 컬러감이에요. 이거는 음, 제가 런칭했을 때 구매를 했는데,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거를 브러쉬로 발랐는데 생각보다 발색이 별로 안 올라오는데? 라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런 조그마한 퍼프에다가 발라가지고 하면은 그 블러한 느낌도 더 잘 살고 컬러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퍼프랑 같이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제가 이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렇게 퍼프에 묻혀서 올려줍니다. 저는 파우더 블러셔 발랐을 때는 제가 원래 파우더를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이 블러셔를 올렸을 때는 이 블러한 느낌이 좀 보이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막 너무 두껍게 발려서 블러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블러셔의 그냥 한 겹 막으로 블러해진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든 파우더 블러셔가 그런 느낌입니다. 이건 확실히 조금 더 컬러감이 있죠? 근데 이게 컬러감이 조금 있긴 하지만 발랐을 때 너무 막 고구마 같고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이런 컬러감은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퍼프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두드려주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어, 그냥 그런가? 어, 별론가? 했는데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손이 자주 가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어떤가요? 이것도 조금 차분한 핑크 컬러인데 그 전 것보다는 채도가 조금 더 올라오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이런 컬러.
그래서 아마 저랑 같은 톤인 분들은 어, 봄에 핑크 메이크업도 하고 싶고 아니면은 좀 오렌지 코랄 계열 메이크업도 하고 싶을 텐데 사실 채도가 너무 올라가면 좀 안 어울리잖아요. 저는, 저는 그렇거든요. 너무 채도가 발랄하게 올라가면 뭔가 제가 평소 하고 다니는 이미지랑 너무 달라 보이고 그냥 뭔가 안 어울려요. 근데 이렇게 차분한 컬러의 블러셔하고 그냥 뭐 입술에다가 조금 더 코랄기를 얹어도 막 너무 가을 느낌도 하나도 안 나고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블러셔는 너무 밝고 너무 뽀용뽀용한 것보다는 차라리 입에 포인트를 주고 블러셔는 평소 뭐 가을, 뭐 겨울에 발랐던 가을 느낌보다 조금 더 밝대 그래도 조금 더 차분한 느낌, 베이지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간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은 톤인 분들도 이거 좋아하실 거예요. 파이브바이브 핑크라떼 컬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크림 블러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글립스의 페이브라는 컬러입니다. 이런 컬러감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겉에만 보면은 사실 핑크 느낌이 강한데 생각보다 복숭아 느낌의 컬러감이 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도 사실 저는 당연히 이게 핑크라고 생각을 하고 발랐는데 저한테 막 안 어울리는 느낌이 아니라 맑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 썼단 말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보니까 이게 약간의 그런 복숭아기가 좀 들어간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저랑 톤이 잘 맞는다 했더니 약간의 완전 핑크핑크 쿨핑크가 아니라 웜핑크, 약간의 살구 느낌이 살짝 진짜 살짝 티 안 날 정도로 진짜 살짝 들어간 웜핑크였습니다. 이거를 발라볼게요. 이게 제형이 이런, 이렇게 눌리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피부에 올렸을 때 뜨지 않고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 그리고 이런 블렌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저는 사실 이거는 컬러 자체가 진하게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쌩얼에 좀 바르는 편이에요. 좀 맑아 보이고 싶을 때. 오늘, 오늘은 좀 아이 메이크업이 다 돼 있다 보니까 컬러감이 엄청 확실하게는 보이진 않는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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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은 컬러입니다. 이것도 그냥 되게 가볍게 발라주기 너무 좋은 블러셔예요. 이렇게 이런 컬러.
좀 컬러감이 보이죠? 이런 컬러입니다. 예뻐요. 저는 이글립스 블러셔가 이제 받아가지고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 컬러를 제일 잘 씁니다. 근데 보면 진짜 막 진하지가 않죠? 제가 엄청 여러 번 발랐는데도 이 컬러감이 엄청 연하죠? 근데 이 맑은 느낌이 되게 예쁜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글립스의 페이브 블러셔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크림 블러셔, 바로 에이오유 블러셔인데요. 특히나 제가 두 가지 컬러를 구매했는데 제가 봄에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다라고 생각한 컬러는 추르볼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린 컬러 중에 제일 형광기가 있죠. 제가 이거 그냥 유명해서 샀어요. 사실 저랑 별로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샀는데 그, 그 처음에 딱 받고 외색을 보고 아, 좀 잘못 샀다. 나는 이런 형광 컬러 올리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안 썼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계속 생얼로 다니다 보니까 생얼로 다니면 색조가 조금 더 밝아져야 예쁘더라고요. 사람이 칙칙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추르볼을 좀 바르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크림 블러셔다 보니까 이 형광기가 피부 위에서 자연스럽게 녹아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컬러거든요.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조금 이제 매일매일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조금 맑은 느낌의 색조들도 좋아하게 됐어요. 이건 약간 취향이 바뀐 거긴 한데 아니면 계절이 좀 따뜻해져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좀 맑은 느낌을 좀 찾게 되면서 평소 제가 바르지 않았던 이런 컬러들까지 함께 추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이 광택감이 예쁜 블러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근데 되게 생각보다 진짜 형광기 안 올라오고 오히려 좀 혈색 있는 발그레한 핑크 컬러로 올라오죠. 진짜 맑은 블러셔입니다. 추르볼.
확실히 크림이어가지고 보이는 외색보다는 컬러감이 좀 더 연하죠. 조금 깨끗하고 건강해 보이는 컬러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컬러가 촉촉. 마지막 크림 블러셔는 에이오유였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블러셔입니다. 처음 보여드리는 리퀴드 블러셔인데요. 바로 페리페라 시러피 톡치크. 근데 제가 좋아하는 컬러는 시럽에 빠진 자몽 컬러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툭 눌러서 사용하는 블러, 블러셔거든요. 이렇게 흔들어서 콕 짜면 나와요. 근데 이게 봄에 바르면 진짜 너무 예쁜 자몽 컬러인데 자몽이 막 너무 발랄한 자몽이 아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좀 차분한, 차분한 복숭아 컬러예요. 이름은 자몽인데 차분한 복숭아 컬러거든요. 이게 근데 또 얼굴에 올리면 되게 약간의 발랄함이 생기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했습니다. 이거를 발라볼게요. 제가 이런 물 같은 제형을 왜 안 좋아하냐면 일단 뭐 요철이나 이런 제가 원하는 피부 표현은 이렇게 일부분에 광이 나는 걸 좋아하는데 블러셔는 저는 좀 넓게 바르다 보니까 그게 조절이 안 돼서 저는 보통 파우더 블러셔를 더 좋아해요. 그게 더 블러하고 더 깔끔한 느낌이라서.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리퀴드 블러셔가 제가 아까 에이오유도 그랬다시피 외색이랑 다르게 발색이 좀 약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발색이 잘 올라와요. 약간 독특한 느낌입니다. 발색이 잘 올라와요. 그리고 너무 막 너무 물광 느낌 이런 느낌이 또 아니다 보니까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블러셔라서 좋아합니다. 특히 이 자몽, 이 자몽 컬러가 너무 예뻐요. 어때요? 예쁘죠? 봄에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죠? 이게 약간 바르다 보면서 느낀 건데 이 계열이 맨 처음에 소개했던 이거 있잖아요. 입생로랑 이 살구 베이지 느낌 이거랑 좀 비슷해요. 이거를 리퀴드로 만든 느낌. 너무 사랑스럽고 차분한데 사랑스러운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봄라분들이 특히나 너무너무 좋아할 컬러입니다. 페리페라 시러피톡 치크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블러셔 추천 영상을 끝냈습니다. 제가 항상 립 추천은 했었는데 블러셔는 따로 추천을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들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봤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 찍으려고 더 많이 가져왔거든요. 더 많이 가져왔는데 새로운 제품들만 보여드려야 되겠다 해서 기존에 추천했던 제품들은 뺐어요. 그래서 발색은 못, 못 보여드리지만 제가 뭘 추가로 원래 추천했는데 한 번 더 갖고 온 게 있냐면 하민 토피번 컬러. 이거 진짜 저의 최애 블러셔거든요. 이거는 가을 뮤트분들이 이거 그냥 보면 외색만 보면 그냥 브라운 컬러인데 싶잖아요. 근데 이게 붉은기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마냥 이런 컬러가 아니라 분위기 있는데 혈색이 또 올라오면서 뮤트한 컬러예요. <laughs> 좀 설명이 어려운데 아무튼 이거 진짜 베이스로 깔기 너무너무 좋은 컬러여가지고 진짜 너무 애정하는 블러셔고요. 그리고 이것도 갖고 왔었어요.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달달해 베리랑 딸기 수확해라는 컬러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여기 중에서 이 달달베리해라는 컬러를 진짜 좋아해요. 이거는 음, 차분한, 이것도 차분한 핑크 베이지 컬러인데 컬러감이 되게 뽀용하게 올라오거든요. 이거는 묘하게 되게 뽀용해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봄에 같이 이거랑 레이더, 레이어드 해가지고 바르면 예쁘다라고 소개하려고 했지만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따로 발색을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랑 같은 톤이신 분들, 그리고 봄 라이트이신 분들이 봄에 사용하기 좋을 컬러, 그리고 봄 라이트 분들이 사용하기엔 조금 더 차분하긴 하지만 마냥 발랄한 블러셔가 좀 지겨웠다 하시는 분들께 좀 어울릴만한 오늘 색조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의 블러셔 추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하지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다음에는 립 추천 갖고 올게요. 안녕.